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6월 12일 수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겸손함으로 사람들을 대하였기에 좋은 기회와 운을 얻습니다. 아직은 캄캄하게 느껴지지만 곧 희망의 해가 뜨니 조금만 더 노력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애쓰지 않아도 일이 좋은 쪽으로 흘러갑니다. 정성을 가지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원하는 뜻을 예기치 못한 곳에서 얻게 되실 겁니다. 금전운, 시작은 어려우나 조심히 진행한다면 바라는 결실을 이룹니다. 마음을 굳게 먹고 체계적으로 전진한다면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소띠분, 다양한 변화, 변수가 생깁니다. 이동, 이직, 이사 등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대체로 그 선택에 응해도 좋으나 본래의 초심을 상기하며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서로 어색합니다. 마음이 아직 다 열리지 않았습니다. 과도한 자신감보다는 겸손할수록 좋은 일이 다가올 것입니다. 금전운, 혼자보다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새롭게 꽃이 피는 때이니 생각하던 일을 시작한다면 원하는 뜻을 이룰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호랑이띠분, 대인관계에서 구설과 소란이 있을 수 있으니 신중하게 처신해야 합니다. 이럴 땐 차라리 혼자가 낫습니다. 다른 사람의 조언이나 도움을 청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연애운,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경솔하게 했다가는 후회하게 됩니다. 구설이 생길 수 있으니 몸과 마음을 차분히 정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금전운, 능력은 다 갖췄으나 아직 때가 아닙니다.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스스로에 대한 개발을 꾸준히 한다면 좋은 기회와 제안이 찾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토끼띠분, 초반에는 어려움이 계속 이어집니다. 좌절하여 포기하고 싶어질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에 굴하지 않고 꾸준하게 노력한다면 결국엔 모든 일이 좋게 해결되며 명예와 재물을 얻습니다. 연애운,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 노력한 만큼의 기쁨이 찾아옵니다. 사람들의 칭찬과 박수를 받습니다. 크게 성공하고 발전하는 시기입니다. 금전운, 대외 확장보다는 내실에 신경을 쓸 때입니다. 도움이 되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단호하게 끊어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용띠분, 지금 상황에서 더 욕심내지 말고 만족해야 합니다. 권력도 금전도 더 탐내서는 안 됩니다. 억울한 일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연애운, 지나친 욕심으로 지금의 행복을 놓칠 수 있습니다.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위험이 있으니 조심 또 조심하여 각별히 주의하여 상황을 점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싫던 좋던 일단은 분쟁을 빨리 끝내는 편이 좋습니다. 신경을 쓰여 골치는 아프지만 결과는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뱀띠분, 점점 상황은 나아지지만 그렇다고 확장하기보다는 축소를 할 때입니다. 지금의 상황을 유지하는 데 집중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도움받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스스로가 극복하기에도 심지가 불안합니다. 현재의 이익보다는 미래지향적으로 생각하며 선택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주변인의 조언을 귀담아 듣는다면 해결의 실마리를 얻게 됩니다. 귀인의 복이 있는 시기이니 어려움이 있다면 주저하지 않고 도움을 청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말띠분, 많은 사람들이 왁자지껄 북적북적 모이는 모습입니다. 뜻을 함께 모으는 협력자를 만납니다. 하나로 뭉치고 화합하는 때이니 목표하는 바를 실행해봐도 좋습니다. 연애운, 서두르지 않는다면 분명 차근차근 전진합니다. 충동적이기보다는 올바르고 이성적으로 처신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바라던 일이 기적처럼 이루어집니다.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더욱 좋습니다. 꿈을 성취하는 때이니 망설이지 않고 도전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양띠분, 순간적으로는 성과가 있는 듯 하지만 오래가지는 못합니다. 안일하거나 방심하지 않는다면 위기는 모면할 것입니다. 연애운, 아쉬움과 그리움에 빠져 의욕을 상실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기대기보다는 스스로의 자립심을 길러 나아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겸손할수록 좋은 일이 생깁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나눈다면 몇 배의 행운으로 되돌아옵니다. 차분하게 절제하고 있으면 절로 순조로워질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원숭이띠분, 현재 갖고 있는 것을 소중히 여긴다면 지금의 풍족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표시한다면 기쁜 일이 생길 것입니다. 연애운, 어려웠던 상황이 점차 점차 해결되는 시기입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겠으나 점차 위기를 극복하고 성장합니다. 예전처럼 되돌아갑니다. 금전은 계속 고비는 있으나 좌절하지 않고 새로운 시작을 합니다. 희망의 문이 열립니다. 승승장구하는 모습이 있으니 더욱 노력하고 정진한다면 큰 성공을 이룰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닭띠분, 위기를 기회 삼아 교훈을 얻어 성장하기에 좋은 때입니다. 외롭고 불안한 때이지만 신중하고 차분한 태도로 일관하여 어려움을 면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답답하고 손해보는 느낌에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나 베푸는 만큼 분명히 얻는 점도 있습니다. 베푼 만큼 복이 되돌아올 것입니다. 금전운, 가진 능력은 비범하지만 작은 실수나 결점으로 인해 빛을 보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실력을 갈고 닦으며 자중하는 편이 낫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개띠분, 방심하다가 곤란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도움받을 사람이 많아 불안하지만은 않고 오히려 든든합니다. 차분하게 일을 처리해 나아간다면 별탈 없이 마무리될 것입니다. 연애운, 우연히 만난 사람으로 인해 변화가 생깁니다. 급격하게 가까워질 수 있으나 구설 시비 등의 위험이 있으니 주의와 경계가 필요합니다. 금전운, 변화에 대한 충동이 커져갑니다. 그러나 어설픈 개혁보다는 현상 유지가 좋습니다. 좋은 시기가 곧 오고 있으니 그때를 기다리며 자중하는 편이 낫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돼지띠분, 뜻은 좋으나 아직 때가 오지는 않았습니다. 아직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주위 시선에 연연하지 않고 묵묵히 노력한다면 원하는 꿈이 눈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연애운, 세상을 따뜻하게 밝혀주는 태양처럼 매사 편안하고 행복합니다. 만족할 수 있는 즐거운 일이 생깁니다. 이럴 때일수록 먼저 베풀고 선한 일을 한다면 몇 배의 보답으로 찾아올 것입니다. 금전운, 기둥이 흔들립니다. 첫 스타트가 부실했습니다. 잡념과 후회만 가득해져 어려움이 생깁니다. 늦더라도 지금부터 새롭게 시작을 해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